친딸처럼 챙겨준 동네 여자가 내 남편을 꼬셨던 사연 시작할게요. 저는 평생 한 남자만 바라보고 살아온 56세 주부 박순자입니다. 여러분께서는 28년을 함께 산 남편이 자신보다 20살 어린 여자와 바람을 피운다는 걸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? 그것도 제가 그 여자를 친딸처럼 아꼈는데 말이에요. 저는 평범한 가정주부입니다. 남편 김철수는 동네에서 작은 철물점을 운영하고 있고 저는 28년 동안 그 가게 일을 도와주면서 살림을 꾸려왔어요. 28살 아들 현우는 작년에 결혼해서 분가했고 25살 딸 미영이는 아직 결혼 준비 중입니다. 평범하지만 행복한 가정이었어요. 그런데 1년 전부터 우리 집에 폭탄이 떨어졌습니다. 바로 제 남편이 동네 미용실 여자와 바람을 피우기 시작한 거예요. 그 여자 이름은 최영희. 나이는 36살로 저보다 20살 어려요. 이혼한 여자로 중학생 아들 하나를 키우고 있죠. 제가 이 여자를 어떻게 혼내줬는지 여러분들에게 이야기하고 싶어 용기 내어 사연을 보냅니다. 영희는 3년 전에 우리 동네로 이사왔어요. 남편과 사별했다고 하면서 혼자 아이를 키우고 있다고 했죠. 처음에 저는 이 여자가 너무 불쌍했어요. 젊은 나이에 남편 잃고 혼자 아이 키우는 게 얼마나 힘들겠어요. 그래서 제가 많이 도와줬습니다. 반찬도 해서 갖다 주고 영희 아들이 아플 때는 병원도 데려가 주고 친딸처럼 챙겨줬어요. 영희야, 혼자 애 키우느라 고생이 많다. 언제든지 힘든 일 있으면 언니한테 말해. 언니, 정말 감사해요. 언니 같은 분이 계셔서 제가 이 동네에서 살 수 있어요. 정말 착하고 순진해 보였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여자를 진짜 동생처럼 아꼈어요. 그런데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